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로 벤츠 갖고 와 봤는데요. SL63 AMG입니다. 벌써부터 스무스하다 스무스해. 아! 벤츠 차량에 이런 결함이? 벤츠 차량에 이런 결함이 지금 이 핸들이 어디 국산차에서나 나올 법한 이런 게 좀 있어요. 아하, 이거 만족할 수가 없구만. 옆집 그 김씨 있나? 김씨, 저 내가 벤츠를 하나 샀어요. 벤츠를. 어디가 이 새끼들아, 내 거 구경하고 가. 배 아파가지고 그냥 이 새끼들 봐라. 이 양반들 이거. <laughs> 배 아프면 배 아프다 그래 이 새끼들아. 새끼들이 배 아프면 배 아프다 그래야지. 어딜 씨. 어휴, 다시 오셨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임마 내가 배 아프면 배 아프다고. 어? 어떻게 살았어 너 임마? 너 뭐야?
못 맞췄지롱.
뭐야 이 새끼야. 아니 거기 위에서 어떻게 살았대? 벤츠 입계리요.
What miracle did you want me to perform?
자, 바꿔볼까? 어?
Better than when she came in, that's for sure.
아니 이게 오늘 벤츠가 좀 마음에 안 드네. 아하, 이게 아니 이게 지금 뭐 도색도 없고 핸들은 개판에다가 이 새끼들 요즘 먹고 살다 보니까는 아주 차를 개판으로 내고 있어.
너니?
빨간불이다 이 개새끼야! 나도 오래간만에 좀 호텔이나 좀 이런 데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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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씨발. 아 기둥을 여기다 세워놨어 이 미친년들아. 아이씨. 야 발렛이지? 발렛 좀 맡겨놔. 발렛 좀 맡겨놓으라고 임마. 이 새끼가 돌았나. 와, 투명인간 취급해버리네. 발렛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씨부레 차를 잘 조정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이 새끼야. 어? 밑에도 확인하고 이 새끼야. 네가 하는 게 뭐가 있어 여기서. 어? 네가 하는 게 뭐가 있냐고. 여기 뒷문이잖아. 뒷문이면 뒷문 닦기. 이 새끼가 이거 오늘 미쳤나. 여기도 좀 닦아놓고 임마 이 새끼야. 어? 직원이 이거 본문을 잊어서 본문을 딱 이렇게 깨끗하게 이 새끼야 깨끗하게. 어? 그리고 나같이 일 잘했으면 이렇게 팁도 주고 마. 얼마야? 11달러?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바로 저 비행선 위에서 밑으로 쏘면 어떻게 될까? 진짜 일본의 핵폭탄 투하한 거 마냥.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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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위에서 아래로. 아니 그만해 이 개새끼야. 뭐해? 아유 침착해봐. 그래 침착해 침착해.
지랄한다, 지랄. 아니 왜 이럴까 이 새끼가 이거. 그래서 지금이야. 바로 내가 이 시민들에게 공포를 선사할 것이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투하! 어? 비행선은 아무 효과가 없는 건가? 여기까지는 안 오나 보다. 아니 방금 안 되잖아 이씨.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이고 존나 쳐버리고 싶게 생겼네. <laughs> 아 그래. 왜 근데 그런 데 있어. 그러니까 쳐버리고 싶게. 아이 올라고? 그걸 또 기어코? 아 내려가 내려가. 아이 오지 말고. 아이 내려가. 뭘 올라 그래. 어 너만 손해야. 너만 손해라고. 진정한 고통이 뭔지 느껴줘야 되겠구만. 그래. 아 잠깐만, 이렇게 왜 안 피해줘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이러지 이거? 야 그렇지. 새끼가 이씨. 아니 한 대 맞고 갈 거면 뭐하러 왔어? 아 이제서야 내려가네. <laughs> 야 이렇게 스무스하게 내려가냐? <clears throat> 아니 휴게소를 들렸. 어? 뭐야 뭔 소리야? 그렇지. 자 여기는 넓기 때문에 내가 뭔가 스트레스 있을 만한 그런 느낌인데? 가만히 있어봐. 그렇지. 아 씨발. 아니 왜 불이 나는데 나 가만히 냅뒀는데. 내려봐 이 새끼야. 그만하고. 너 불난다니까. 아니지. 내가 끄고 내가 쓰는 거지. 그래. 그렇지. 이게 바로 여러분들 내가 끄는 거야. 내가 끄는 거야. 왜 안 꺼져? 좀만 더 힘을 내. 아 이게 불이 아니라 여기서 부스터가 나가는 건가? 맞죠? 아니 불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불난 거 맞았네. <laughs> 주유소만 좀 살짝 넘어가 보자.
Nope.
아니 저 씨발 저거 가로등 좀 부숴 이거. 그래. 아니 씨발. 아니 여기까지는 아니겠지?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하다.
Nope.
안 되는 건가? 아유 미안하다. 야 나와 이 개새끼야. <laughs> 어? 이게 무슨 일이야?
Over here!
왜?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보네. 잠깐만. 얘가 이제 경찰 죽이고 튀는 거지? 아이고, 어쩌다 잘못 걸려가지고 경찰, 태워다 줄게, 태워다 줄게. 야, 저거 좀 시끄러운데 저거 뭐 어떻게 안 되겠냐?
Okay, get in. So what happened to Mr. Sheriff here?
얘 데려다 주면은,
Hey, can you drop me at my clubhouse? It's not far. East Vinewood near the racetrack. Appreciate this, bro.
아, 그 경마장 옆에 거기 말하는 거구나. 이 개새끼야, 내가 지금 거기서 오고 있는데 거기를 다시 태워다 달라고?
I'm not really sure where I'm from right now.
야, 뒤에 경찰 오고 있는데?
That's another story better left untold.
야, 이 개새끼야!
So what's that on your jacket?
Too many people wanting a piece.
맞는 거 같은데?
The Aztecas, the O'Neills. Piece of shit! A few years back.
뭐야?
I don't know if you heard about that, but things ain't been the same since.
아이고.
Turf don't come easy no more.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래, 미안하다.
Hiking, walking, up. What do you want me to do?
뭐야? 야, 이거 안 죽여져.
I'd also been to see a pal of mine in Bolingbroke, doing daily.
이거 안 죽여지는데? 미안하다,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죽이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다.
You ain't taking me down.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laughs> 그러니까 임마 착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착하게, 이 새끼야. 아, 간만에 이거 택시 운전. 아니, 저기 아저씨. 아, 이거 박아버리시. 아유, 택시 내놔. 내 거야.
All right, come on, come on, out.
니 거 내놔, 이 새끼야.
Oh, fucking right. Oh, shit, sorry.
오래간만에 손님 한 명 받자. 어? 아유, 저 양반이신가? 오래간만에 이거 택시 저 양반이 운전해야 될 것 같은데. 어유, 성격이 아주 유해 보이십니다. 에헤이, 거기 말고 제가 좋은 저기 그 명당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로 가시면 그 경치도 좋고 말이에요.
Motherfuck shit!
아주 좋거든요. <laughs>
My ride!
산이 원래 공기가 좋아. 근데 못 나오겠지? <laughs> 야! 야! 새끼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 그러다 안 나오네?
Yo, you crazy. I'm out.
수고하십시오! <laughs> 나도 오늘은 좀 새로운 도전을 여러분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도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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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 이 새끼야! 빨리 타! 아유씨! <laughs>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 방향 바꿔서, 방향 바꿔서 내려가면서 이제 하는 거지. 잠깐만. 씨발, 잠깐만. 아! 이대로 바로 터널까지 간다. 터널 들어간다. 자, 터널! 고수들만 할 수 있다는 터널 통과하기. 트럭만 없으면, 트럭만 없으면 트럭이다 이 개새끼들아. <laughs> 아니 입구에, 아니 트럭이 두 대나 있으면 어쩌라는 거야.
마당새님 슈퍼채팅 2만원.
뭐라고? 돼지 한 명당 조직이 2,000원 15분 동안. 잠깐만, 잠깐만. 자, 10시 15분까지 뒤졌다. 돼지 잡아야 돼, 돼지 잡아야 돼. 자, 일단 한 새끼.
Yeah, I'm an old...
어휴.
Come on, asshole.
두 새끼. 세 명. 오늘 돼지 씨를 말린다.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이지요. 돼지들 풍년이구나. 돼지들, 돼지 새끼들 다 족쳐보자.
You happy now?
일곱 명. 여기 돼지 한 마리 있네.
I guess this is how you like it, huh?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 그리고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10명 있네. 10명. 아이고, 11명, 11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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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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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12명째 갑니다. 12명째. 13, 14,
Right. Let's do this thing.
14, 14, 15이요.
The party? Oh, shit.
6이요. 17이요.
Kill me, I need something to talk to my shrink about.
<laughs>
You know what? You should see a doctor for that.
18, 19, 33,
Guess this is how the fuck it is. I guess this is how you like it, huh?
34,
I'm not having a good day.
34, 37, 37, 37.
Oh, yeah, it's just
마지막! 아, 이제 없다, 없다, 이제 없다. 끝났다, 끝났다. 37이니까 2,000원 환산하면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74,000원 나왔습니다.
마당새님 슈퍼채팅 10만원 더 줘.
아이고,
키키키키 나머지 드림.
돼지들이여 영원하라. 오늘 한국 이기길 바라겠습니다.